많은 분들이 기대하던 플심 이천이십 드디어 출시일 공개와 예약 구매가 시작되었습니다. 출시일은 이천이십 년 팔월 십팔일입니다. 구매는 마이크로소프트 스토어에서 하실 수 있고요. 세 가지 에디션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스탠다드 에디션 육만 원, 디럭스 에디션 십만 원, 프리미엄 에디션 십사만 원으로 나뉘게 됩니다. 스탠다드 에디션은 출시 당일 엑스박스 게임 패스 구독 형식으로도 제공이 된다고 하네요. 피씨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품 구성은 스탠다드 에디션은 항공기 이십 개, 공항 삼십 개, 디럭스 에디션은 항공기 이십오 개, 공항 삼십오 개, 프리미엄 에디션은 항공기 삼십 개, 공항 사십 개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떤 공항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인천공항은 없네요. 다음은 가장 중요한 항공기 목록을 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디럭스에서 볼만한 부분은 바론과 식스팩 세스나, 프리미엄에서는 보잉 세븐에잇세븐이 가장 기대가 되겠습니다. 출시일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에디션을 구매하실 건가요? 저도 잘 고민해보고 구매해봐야겠네요. 지금까지 펀타였습니다.